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우리 시간으로 12월 6일 금요일 새벽 5시 15분에 오프하는 2024에서 2025 시즌 프리미어 리그 14라운드 본머스와 토트넘 스퍼의 경기에 대혼돈이 펼쳐질 것이다라는 영국 현지의 분석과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현지 유력 언론과 레전드 출신 프리미어 리그 전문가들이 주장하기로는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이 멀티 실점을 피하지 못할 것이며 세 경기 연속 무승의 늪에 빠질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데요. 이번 본머스와의 원정 경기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경질론에 다시 불을 지필 것이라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언론들의 승부예측 총정리와 더불어 세계적인 통계 매체 옵타에서 운영하는 디 애널리스트의 전술적 관전 포인트 내용까지 풀버전으로 해석하고 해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국의 런던 지역 신문 스탠다드의 승부 예측입니다. 런던 지역 신문인 만큼 토트넘의 담당 기자들이 토트넘 쪽으로 조금은 팔이 기울 수 있는 기자들의 승부 예측인 점이 있습니다. 스탠다드는 본머스의 승리를 예상하는 승부 예측을 공개했습니다. 토트넘이 그들의 날에는, 그들이 좋을 때는 어떤 팀도 리그에서 이길 수 있겠지만 지금 토트넘의 부상자 명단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며 홈에서 강세를 보이는 본머스가 부상자가 많은 토트넘을 잘 공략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본머스의 6차례 홈 경기 성적은 3승 1무 2패인데요. 브라이튼전 패배, 첼시전 패배도 있지만 맨시티, 아스날을 상대로 거뒀던 멀티 득점 승리와 사우스햄튼전 승리까지 연승을 거둔 흐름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토트넘을 상대로 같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반면 토트넘은 가장 최근 리그 원정 경기에서 맨시티에 4대 0으로 패했으나 그에 앞서서 갈라타사라이 원정에서 2대3 패배, 크리스탈 팰리스 원정에서 0대1 패배, 브라이튼 원정에서 2대3 패배 등 원정 연패의 기록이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좋지 않았던 성적도 있다는 점에서 특히 원정 경기에서 맨시티나 맨유 같은 강팀을 상대로는 결과를 냈지만 오히려 약팀을 상대로 한 원정 경기, 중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원정 경기에 약했던 모습을 생각한다면 본머스전 비슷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인터넷 매체 스포츠 키다 역시 본머스가 2대1로 이길 것이다, 토트넘이 패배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이 두 팀의 경기는 특히나 토트넘의 예측하기 어려운 특성, 일관성이 부족한 모습으로 인해 가늠하기가 어렵기는 합니다. 올 시즌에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에스턴 빌라를 상대로 그랬던 것처럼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의 토트넘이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다면 프리미어 리그에서 분명 어떤 팀이든 무너뜨릴 수 있는 경기를 할 수 있다고 내다보면서도 최근 토트넘이 부상 위기로 인해 이번 경기에 1군 선수 다수가 결장할 예정이라는 점에 있어 지난 주말 풀럼과의 경기에서 부상으로 결장했던 전 본머스 공격수 도미닉 솔랑케 출전 여부에 따라서 운명이 결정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다만 솔랑케가 지난 주말 풀럼과의 경기에 빠졌던 이유가 부상 문제가 아니라 바이러스 감염, 독감 때문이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번 본머스전은 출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솔랑케의 컨디션이 어떨지, 그리고 솔랑케 출전 여부와 관계없이 로메로, 반더벤, 비카리 같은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졌고 또 벤탄쿠르도 징계를 뛰지 못하며 오더베이트리타를 포함해 정말 많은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지면서 데스의 문제, 체력의 문제, 로테이션이 어려운 가운데 주전 선수들의 과부하 문제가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활동량과 체력이 강점인 본머스를 상대로 원정 경기를 치르는 토트넘이 이기기는 어려울 거라는 전망입니다. 한편 마스는 지난 주말 울버햄튼을 상대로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고 안도니 라올라 감독 체제에서 자신감을 얻고 있다고 분석하면서 이 모든 요인들을 고려한다면 두 팀이 모두 득점을 하겠지만 홈팀 본머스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분석했습니다. 같은 스코어, 바로 2대1인데요. 폴 머슨 역시 아스널의 레전드로서 토트넘 상대로 유독 좀 박한 평가를 내리는 전문가이긴 하지만 2대1로 본머스가 이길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로 인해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파이어할 경질 해임하는 그 경고 신호등이 켜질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토트넘 스퍼가 바이탈리티 스타디움, 본머스의 안방에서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본머스를 상대로 프리미어 리그에서 흥미진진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지난 주말에 대조적인 운명을 견뎌냈는데 리그 테이블 순위표에서 승점 차이가 2점밖에 나지 않으니까 이기는 팀이 순위를 뒤집을 수 있는 혹은 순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본머스가 울버햄튼과의 원정 경기에서 4대2로 승리하면서 기세가 좋은 반면 토트넘은 풀럼과의 홈 경기에서 톰 케어니의 동점골을 넣은 이후 곧바로 레드카드를 받는 바람에 겨우 1대1로 비길 수 있었다고 짚었습니다. 폴 머슨은 토트넘이 자위권을 들어갈 수 있는 희망에 대해서 다소 냉정한 판결을 내리면서 이번 경기 본머스를 상대로 다시 한번 승점을 잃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폴 머슨은 지난주 토트넘과 풀럼의 경기에서도 토트넘이 패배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다만 결과가 무승부로 끝나면서 머슨의 예측은 틀렸지만 그 경기가 간단하지 않을 거라는 주장대로 마르코 실바 감독의 풀럼이 동점골을 넣었고 또 이길 수도 있을 정도의 흐름이 되면서 내용만큼은 예상대로 전개됐다 할 수 있겠습니다. 아스널 레전드인 폴 머슨, 토트넘이 주중에 치렀던 유로파 리그 로마전도 2대2로 비긴 것에 이어 일관성 없는 경기력이 다시 한번 도마 위에 오를 것이다라고 분석했는데요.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 4대0 승리 이후 많은 사람들이 토트넘의 상승세를 예상했지만 나는 그렇지 않았다. 그 예상대로 로마, 풀럼 같은 팀과의 경기에 무승부를 거두면서 상당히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줬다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폴 머슨은 본머스가 토트넘에 2대1로 승리할 것이다라고 예상했는데요.
맨시티전 이후의 실망스러운 경기력으로 인해 나는 본머스가 홈에서 승리를 거둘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로마전 무승부 이후 이런 재미있는 경기를 이어가고 싶다라고 강조한 코멘트에 대해서도 그는 자신의 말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감독 당신은 결과를 얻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모두를 즐겁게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일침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시즌 초반에 미지근한 출발 속에 여전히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지지하는 의견도 있지만 전 셀틱 감독인 포스테코글루는 지금까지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온 것을 이어가려면 기억에 남을 만한 뭔가를 보여줘야 한다. 믿음의 증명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증명해야 되는 시점이 왔다고 지적한 겁니다. 영국 BBC 프리미어 리그 해설을 맡고 있는 득점왕 출신 레전드 크리스 서튼은 공개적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지지해왔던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본머스와의 원정 경기는 이기기 어려울 것이다. 2대2 무승부를 전망했습니다. 즉, 거의 모든 매치들이 본머스의 이득점을 예상한 것인데요. 이번 경기를 예상하는 분들에게 행운을 빈다며 제가 확신한 유일한 것은 이번 경기의 득점 공방전으로 2대2 무승부가 될 거라고 예상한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본머스가 지난 토요일 울브스와 맞붙었는데 계속해서 기회를 만들어냈지만 울브스와 마찬가지였다고 분석했습니다. 토트넘전도 비슷할 것이라면서 장팀 모두 많은 득점 기회, 또 한 번 무승부를 예상하고 싶지 않았지만 본머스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며 승점 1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2대2 무승부로 결국에는 예측 스코어를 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인터넷 매체 스포츠몰도 같은 2대2 무승부를 예상했는데요. 토트넘이 역대 프리미어 리그 본머스전에 평균 2.5득점, 14차례 맞대결에서 35골을 넣었는데 이것은 리그에서 10번 이상 만난 팀 중에 가장 많은 골을 넣은 기록이니까 본머스를 만나면 다득점 경기를 했다는 것이죠. 한편 본머스는 아스널과의 경기에서만 클린시트를 기록했던 본머스, 특히 실점이 많은 경기를 했던 본머스를 상대로 많은 기회를 토트넘이 충분히 얻을 수 있다고 예상을 했는데요. 본머스 역시 최소 4경기에서 2골 이상을 기록하는 멀티 득점을 기록해왔고 또 세메뉴 득점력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공격 위협이 될 것이다라고 전망하면서 바이탈리티 스타디움에서 양팀은 2대2로 승점 1점을 나눠 갖는 흥미진진한 승부를 펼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베팅업체 포어벳은 그 전망 속에서 토트넘의 승리 확률이 높다라는 정반대되는 예측 결과를 내놓았는데요. 본머스의 승리 확률 29%, 무승부 확률 26%, 토트넘의 승리 확률이 45%이며 토트넘이 3대1로 이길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본머스 원정이지만 런던에서 본머스가 거리가 157km로서 그렇게 멀지 않은 원정 경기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경기가 영국 시간으로 목요일 밤에 열리는데 수중전이 될 것이고 또 쌀쌀한 날씨 속에 펼쳐진다는 점도 변수로 지적했어요.
이러한 가운데 디 애널리스트는 이 경기는 혼돈을 가져오는 경기가 될 것이다. 고강도 축구, entertaining한 축구가 될 것이다 라는 이 경기의 전술적인 포인트를 분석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올 시즌 토트넘과 본머스가 포함됐던 26번의 프리미어 리그 경기에서 무려 81골이 나왔습니다. 이 두 팀이 뛴 경기에서 경기당 평균 3골이 나왔기 때문에 흥미진진한 경기가 보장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본 데이터 중 일부는 이 경기를 꼭 봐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더 많은 인사이트를 제공할 수 있는데요. 영국 시간으로 목요일 밤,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 새벽에 열릴 두 팀의 경기는 승점 2점 차이로 순위가 타이트하다는 것도 주목되지만 올 시즌 두 팀의 고강도 압박 스타일로 인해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토트넘과 본머스 모두 높은 지역에서 공을 빼앗는 것을 좋아하며 올 시즌에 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시즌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안도니 라올라 감독이 각각 토트넘과 본머스에 부임한 이후 꾸준히 시도하고 있는 전략인데요. 올 시즌에도 두 팀의 전방 압박 전략이 계속해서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14라운드에서 접어든 현재 토트넘은 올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그 어느 팀보다 상대 골문 근처에서 자주 볼 소유권을 되찾아왔습니다. 이내의 거리에서 볼 소유권을 얻은 횟수를 뜻하는 게 바로 high turnover 유발입니다. 토트넘이 133회를 기록하며 현재 프리미어 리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경기당 평균으로는 10.2회로 지난 시즌 리그 우승팀이었던 맨체스터 시티의 11회에 뒤를 이은 기록입니다. 또한 지난 시즌 토트넘이 기록했던 자체 기록 10.4회에도 근접한 수치입니다. 또한 PPD 지표는 팀들의 전방 압박 강도를 측정할 때 유용한 기록인데요. 이는 압박하는 팀이 공을 되찾기 위해 수비 동작을 취하기 전에 상대 팀에게 허용한 패스 횟수를 의미합니다. 즉, 한 팀의 PPD가 낮을수록 더 짧게 패스를 허용하고 공을 가져온 것이므로 더 공격적으로 압박한다는 뜻입니다. 토트넘은 2024-2025 시즌 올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리그 최저인 8.6을 기록하며 PPD 순위에서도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시즌에도 프리미어 리그에서 PPD 1위를 차지했던 8.8과 유사합니다. 반면 본머스 역시 PPD 지표 상위 7위 안에 들었던 팀 중 하나로 올 시즌에는 11.2회를 기록했으며 지난 시즌에는 10.7회를 기록했습니다. 라올라 감독의 본머스는 올 시즌 첫 13경기에서 114회의 high turnover를 기록하며 이 부문 리그 4위에 올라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high turnover 유발 상황에서 본머스가 가장 많은 슈팅을 기록한 팀이라는 점인데요.
이는 총 25번으로 리버풀과 동률입니다. 토트넘은 하이 턴오버에서 슈팅을 21회 기록했으며 지난 시즌 개막 이후 현재까지 총 91회를 기록하며 이 부문 리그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본머스와 토트넘은 지난 시즌 개막 이후 두 자릿수 득점을 하이 턴오버 상황에서 기록한 6팀 중 2팀에 속해 있습니다. 토트넘이 12골, 본머스가 10골을 기록하고 있죠. 요컨대 토트넘은 프리미어 리그 팀들 중에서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 공을 되찾아 공격하는 데 있어 가장 능숙한 팀이며, 본머스 역시 토트넘만큼은 아니지만 턴오버를 슈팅으로 전환하는 데 강점을 가진 팀임을 기록으로 증명한 셈입니다. 양 팀 모두 전방 압박으로 공을 빼앗아 골을 넣는 경기를 잘하기 때문에 두 팀이 맞붙었을 때는 더욱 치열한 전방 압박 싸움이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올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토트넘의 911회 파이널 서드 지역 압박보다 더 많은 기록을 남긴 팀은 없습니다. 2위는 본머스로 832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팀은 공을 빼앗긴 후 몇 초 안에 다시 공을 되찾기 위해 열심히 뛰는 팀입니다. 카운터 프레스 기록을 살펴보면 토트넘은 총 801회, 그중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는 378회를 기록했으며 본머스는 총 788회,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는 345회를 기록하며 각각 올 시즌 프리미어 리그 1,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40%와 토트넘 37%, 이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의 압박 비율이 높은 팀으로 평가되며 양 팀의 뛰어난 전술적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본머스는 지난 시즌 전방 압박에서 주목을 받은 솔랑키를 토트넘으로 이적시켰습니다. 솔랑키는 본머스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선수로 압박 능력과 득점력이 돋보여 클럽 이적료 신기록인 5,500만 파운드로 토트넘으로 영입되었습니다. 그의 전술적 가치는 지난 시즌 압박 패스 1242회, 파이널 서드 압박 703회, 턴오버 유발 142회에서 드러났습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은 파이널 서드 지역 압박 639회와 턴오버 성공 130회를 기록하며 이 부문에서 솔랑키를 앞선 유일한 선수였습니다. 올 시즌 솔랑키는 부상과 결장을 포함한 13경기에서 압박 489회, 파이널 서드 압박 255회, 하이 턴오버 유발 60회로 리그 전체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본머스는 하이 턴오버를 통해 11번의 슈팅을 시도하며 세메뉴가 이 부문에서 최대 수혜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세메뉴는 14라운드까지 프리미어 리그에서 가장 많은 하이 턴오버를 통한 슈팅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국 시간으로 목요일 밤 바이탈리티 스타디움에서 열릴 토트넘과 본머스의 경기는 이런 전술적 경쟁을 바탕으로 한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